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가 키워주신 전희경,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신 의정부에 우리 지역을 지금까지 이끌어오신 여러 어르신들, 선배님들, 그리고 사랑하는 친구들, 그리고 아끼는 후배님들 앞에서 다시 한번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네, 정말 제가 마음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마음이 이렇게 뜨거워진 것이 참 얼마만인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한 걸음 한 걸음이 그냥 한 걸음 한 걸음이 아니라 각자의 소중한 시간을 쪼개고 각자의 소중한 약속들을 깨어가면서 그리고 정말 중요한 사람들의 손에 손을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모여 모여서 이 캠프를, 이 공간을 꽉 채워주고 계시고 이 마음에 담은 하나의 염항은 그저 대한민국이, 우리가 만든 대한민국이 지금처럼 건전하고 과거로 가는 게 아니라 미래를 향해서 약진하는 그런 자유대한민국과 정말 건실하게 열심히 사는 사람이 더 잘 사는 나라가 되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그 하나의 마음으로 모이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대한민국 속에, 그리고 그 대한민국의 맨 앞에 우리 의정부가 있습니다. 의정부의 발전은 곧 대한민국 발전의 바로미터입니다. 의정부가 발전하면 대한민국이 발전하는 것이고, 의정부가 발전할 수 있어야 우리가 사랑한 그 대한민국이 맞는 겁니다. 지난 이십팔 년 동안 이곳 의정부에서 우리 의정부 시민들은 정치인을 길러주시고 키워주셨습니다. 큰 정치인 구경 실컷 했습니다. 여야를 통틀어 큰 정치인 길러내서 보내주시고 했지만 지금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의정부를 위해서 존재했는가? 의정부 시민이 정치인을 위해서 봉사했는가? 여러분, 특별한 희생을 한 데에는 특별한 보상이 따라야 합니다. 의정부 시민들 지금까지 경기를 통틀어서 그리고 경기 북부를 통틀어서 대한민국 안보를 책임지고 대한민국 이 한수 이북의 교육을 책임지고 대한민국 북부권역의 발전의 견인차가 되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사람들은 묻습니다. 의정부에 무엇이 있습니까? 의정부에 누가 있습니까? 의정부에 어떤 미래가 존재합니까? 묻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답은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의정부를 사랑해오신 어르신과 선배, 친구, 후배님들이 써주셔야 합니다. 저는 의정부가 키워주신 명실상부 의정부의 딸입니다. 의정부에 들어와서 골목골목을 누비고 금호국민학교 다니면서 경민여중 다니면서 의여고 다니면서 그리고 대학 다니면서 이화여대 다니고 국회의원을 하고 대통령실에서 대통령을 보좌했던 그 어느 순간 한순간도 의정부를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 그리고 사람이 성장할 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어떤 사람이 되는가에 아주 결정적인 순간이 있다면 저는 그 결정적인 순간을 모두 이곳 의정부에서 형성했습니다. 의정부와 함께 호흡하고 의정부를 함께 걸었던 그 모든 사람들의 눈동자와 그들의 고단한 삶과 그들의 희망과 더 나은 미래를 생각하는 여러분의 딸이고 친구이고 후배이고 동료입니다. 여러분, 의정부를 바꿔주십시오. 의정부의 과거가 더 이상 의정부를 발목 잡고 붙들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의정부에 오로지 미래만이 존재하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여러 어려움을 뚫고 이제 폭발적인 전기를 마련했습니다. 대통령을 바꿔주셨고 의정부 시장을 바꿔주셨습니다. 이제 의정부의 중앙의 관심, 대통령의 관심, 국민의힘의 관심, 우리 정부의 관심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지티엑스 C노선 착공식이 의정부에서 그 우수한 노선을 지나는 그 타 지역의 여러 시도가 아닌 의정부에서 착공식이 대통령의 뜻에 의해 열렸습니다. 한동훈 집권 여당을 이끌고 있는 한동훈 비대위원장, 캠프 레드클라우드, 그 우리의 무궁무진한 기회의 장에 직접 돌아보면서 국가가 국가 사업으로 이제 이곳이 개발되어야 한다. 꽃피는 봄을 약속하고 돌아갔습니다. 제일 시장을 돌아보고 대통령 한동훈 위원장 다 제일 시장을 돌아보고 의정부 시민들의 삶과 의정부 시민들의 속내를 살피고 갔습니다. 이제 이런 구슬 하나하나를 의정부 발전의 호재로 적기로 삼아서 방향도 올바르게 속도도 빠르게 그리고 반드시 이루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저는 그 책임을 담는 그릇이 되겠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이 자리에 의정부 시민 여러분, 그리고 멀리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전희경이라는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의정부 발전에 같은 벗이 돼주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는 의정부는 결코 과거 명성이나 되뇌이고 있는 그런 도시가 아니라는 점, 그리고 무궁무진한 기회를 특별한 희생에 따른 특별한 보상의 그런 원년으로 삼아서 달릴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을 서로 확인하고 밖에도 외쳐야 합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분들께 마이크를 드리지 못하고 원내대표를 비롯해서 예산을 책임지실 분, 앞으로 환경 규제를 책임지실 분, 앞으로 우리 지역 옆을 도와서 함께 우리 의정부의 고민을 나눠주실 분, 전현직 의원님들의 말씀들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들이 그저 식만 열리면 진행되는 요식행위가 아닙니다. 의정부에 대한 관심이고 의정부의 미래를 함께 열겠다는 각오와 다짐이고 의정부를 함께 끌어주겠다라는 약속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유, 전희경 열심히 할 것 같은데, 그런데 국가 일만 신경 쓰면 어떡하지? 우리 의정부 일은 어떻게 하지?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라를 걱정하는 그 절절한 마음, 이제 국정 경험, 의정 경험을 모두 겸비해서 의정부를 위한 투지, 의정부를 위한 집념, 의정부를 위한 성과로 연결시키겠습니다, 여러분. 미래를 저와 함께 열어주십시오. 저희가 사랑했던 의정부를 더 새로운 의정부, 살러 오고 싶고, 아이 키우러 오고 싶고, 기업하러 오고 싶고, 문화를 찾아오고 싶고, 이웃과 벗을 찾아 떠났던 사람도 돌아오게 만드는 의정부로 만들고 싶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노인회장님, 김영두 노인회장님, 우리 조진식 상가 번영회장님, 자유총연맹 식구들, 바르게 살기 식구들, 새마을협의회 식구들, 여성단체 협의회 식구들, 적십자 식구들, 그리고 저의 사랑하는 모교 의여고의 동문들, 금호국민학교, 금호초등학교의 동문들, 경민의 동문들, 그리고 외곽에서 힘을 보태주고 있는 의정부 공고, 의공고의 동문들, 의고의 동문들, 영석고등학교의 동문들, 수없이 많은 마음과 뜻만 모으면 우리는 미래로 갈 수 있습니다.
정말 귀한 걸음에, 귀한 마음에, 그리고 그 정성 어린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그 마음, 의정부를 사랑하는 그 마음에 그릇이 되어 여러분들께 꽃피는 봄에 목련망울이 터지는 그날 기쁜 소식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한 분만 여러분께 꼭 그리고 간절히 소개드립니다. 의정부 을 우리 자랑스러운 이형섭 우리 국민의힘 후보, 저희가 손 붙잡고 여러분들께 기쁜 소식 두 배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